아니, 총구가 한 개도 안 나왔어.
난 맛있는 총이.
오, 제동아, 와줬구나. 이거 듀오니까 그냥 에스알을 들까?
어, 에스알 써도 된다. 너가 먼저 써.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광석아 혹시 보정기 갖고 있니? 아니면 저기 내렸니?
어, 갖고 있어.
아, 오케이. Thank you. 나 farming one.
어, 나도 템은 다 됐는데, 총이 엠포랑 미니라서, 어그랑 엠케이는 있는데,
억은 나도 못 봤는데.
엠포는 써도 돼. 엠케이라도. 으, 스카잖아, 이거. 아유,
엠케이라.
왜 이렇게 엠십육밖에 없어? 어.
미니는 참 많이 보이네.
미니랑 엠십육만 엄청 보여, 요번 판. 어허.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쿠페를 살까?
그러죠.
음, 어, 저 안에 있나?
그분들의 느낌이 나는데?
약간 다른데?
어.
약간 묘한데?
살짝 여기 언덕 올라와서 집 하나 잡고 얘네 잡을까, 우리가? 어우.
사람인 것 같은데? 여기도 사람이 있잖아.
어어. 있어, 있어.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여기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여기? 근데 여기 아웃인데?
어.
일단 보, 여기서 보다가 들어가자고?
어, 잡다가, 어, 잡다 가자. 왜 안 보여?
정상화 뮤비.
열이.
여기 너무 쓰레기다, 집이.
보여?
요거.
어.
그분인 듯?
음.
가자? 이거.
그러자. 아, 이거 미니야, 진짜.
줄어드네.
얘네들 서로 살리긴 하나?
안 살리던 걸로 기억하는데. 도시를 뚫고 가야 되나, 이거?
쓱 한번 뚫어볼까?
차 바꿀 수 있으면 바꾸면 좋은데. 뭐야, 누가 내 킬 뺏어 먹었어.
그냥 일 번 한번 가볼까? 가다가, 왜냐면 이쪽으로 많이 좁혀지는 거 봤었거든.
차 갈자. 일 번 핑.
어, 이쪽으로 너무 외곽이어서 이쪽으로 안 좁혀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빅 데이터를 이용해서 한번
음, 그래, 그래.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오,
다시 돌아온다.
그렇긴 한데 이런 일탈? 정말 좋지 않아. 쩔로 줄어들었네.
여기 이미, 이미 나갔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여기 살짝만, 살짝만. 나
차 지나간다.
죽여.
까비.
오, 엠케이.
어디로 가실?
이 로스 레오네스 쪽이 그래도 높으니까,
근데 우리 왼쪽으로 지나가지 않았나?
어,
요쪽, 웨이 쪽으로 갔거든.
일 번 한번 슬쩍 봐봐. 여기, 요 능선만 올라가서 한번 쓱 가보자. 요, 들판?
들판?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서 능선 한번 봐보자.
아, 여기 거기 아니야? 그 움푹 파인 곳 아닌가? 아, 위쪽이네. 걔네가 저기 먹었을 가능성이 있겠는데?
허, 집 쪽에 있네.
난 말고.
어떻게 쪼그라들 때까지만 일단 버티는 거야?
어, 맞아.
도시 쪽에서 아예 안 오네, 그냥. 열일곱 명이면은 저 집에 둘 있다 치고.
좋아, 좋아.
어디서 쏜 거지? 요 집 빠졌다. 어딘지 못 봤어? 아, 집 쪽에서 쏘는 건가?
어,
집에서 살짝 오른쪽이었던 것 같지?
집은 아니었던 것 같아. 어, 살짝 이쪽 방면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우리 쪽에 여섯 명 있고. 이동 어디로 할까?
이게 지금 몇 페이지지? 페이지.
돌아서 여길 먹어야 되나? 이 번?
아니면은
어, 저기 한 팀 간다. 저 해우소 쪽.
다시 자기장 돌아가가지고 그쪽 위쪽.
그럴까? 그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해.
어, 나는 일단 위쪽 먹는 게,
그게 고점 도핑하고 가자.
어, 드링크 좀 빨고.
더, 더 나가야 되지?
어, 더 나가야 돼.
뭐 굳이 저기가 in circle 아니어도 방향 다 파악한다는 마인드로.
어, 위쪽에서, 어, 어, 그치, 그치. 밑에 볼 수 있으니까.
근데 뒤쪽에, 뒤쪽에 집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여기서 in circle 가장 그쪽엔 집이 있거든?
여기서, 오,
그래서 이쪽 어디다 세워도 좋을 것 같고, 저쪽 혹시나 사람 있으면은,
여기 세워두자고 차를?
있- 있나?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가자, 가자. 오케이.
이렇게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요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나 올라가는 중?
안 보이거든? 요 바로 코앞은 아니었잖아, 솔직히.
어,
요 너머인 것 같은 느낌인데. 저쪽에서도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
뭐 쏜다. 짝 쐈어요. 우리 밑에 집에 한 명 있다. 일 번에 있고.
저기서 쌌나 보네. 소리가. 어떻게 할래? 이거.
저게.
둘 있네.
밑에가 밑에. 일 번에 보여?
어, 너 보는 것 같은데? 어.
보인다.
여기 둘, 저, 갔어?
아니,
가자, 우리도. 몇 초 안 남았.
걔네 세웠어, 세웠어, 세웠어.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아니, 우리 미래를 봐야지. 그거.
어, 그래. 갈게. 계속 가자.
어, 아,
그냥 저 앞에 주황색 창고 가볼래? 쪽에 오히려 사람 없을 수도. 그냥 도박 걸어보자.
어, 보급이다.
어, 어, 어?
이왕 도박 거는 거, 어, 사람이
먹었어, 먹었어. 어, 여기, 여기서 소음기 소리 살짝 났던 것 같아.
보니까. 어떡할래?
아, 여기 있네. 아, 엠지 쓰리네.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가 없다. 예.
어어.
이 왕관집 먹어야 되나? 붙일게 일단.
들어. 어어. 오케이.
어, 왔다. 저 집, 저 왼쪽 집 있잖아.
오, 쉣. 하나 기절?
나 요 바위에 있는 애 보고 있거든? 얘가 기절이야? 기절 어디? 방석?
일 번 쪽, 일 번 쪽, 일 번 쪽.
일 번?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이거 걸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드링크랑 그런 것만 챙기고
가자, 가자, 가자. 온다, 온다.
가자.
저쪽에 연막?
오케이.
그, 요쪽으로 붙자. 요쪽, 요쪽.
어어어. 오케이.
어,
쏘, 쏘, 쏘.
아, 여기 in circle 아니네.
아우치, 아우치. 아, 됐다, 됐다. 여기, 여기 됐다, 여기 됐다.
저기.
빨고. 나 피 좀 빨게. 이 대 이 대 이인가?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애.
이 대 이 대 이다. 어.
어, 야, 우리가 in circle이네.
저, 빨간 쪽에 한 명이 기절했거든?
어, 내가 내가 기절시켰어. 뒤 오른쪽으로 뺐거든. 이쪽? 웨이 쪽 보이 웨이 쪽으로 뺐거든.
응.
너 쪽으로.
응.
어, 있다 있다.
한 명은, 한 팀은 노란색 쪽에 있어.
여기 있거든. 한 명 잡았고. 이러면 두 명인 팀을 노리자.
어. 노란색 쪽, 노란색 쪽. 한 명 기절? 한 명. Last, last. Last, 이쪽이야, 이쪽.
어, 요 요 요 요 요 여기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삥 하나 깠어. Nice.
나이스!
Easy easy. 야, 광석아.
어?
딱 그거.